자, 오늘은 시작 전에 앞서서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시원하게 제가 쓰고 있는 퍼터 광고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왕 광고하는 거 자, 제대로 된 설명과 이해를 도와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거는 퍼터예요. 시모어 미니 자이언트 퍼터입니다. 자, 모든 골퍼의 문제일 텐데 저도 마찬가지로 필드 나가서 이런 경험도 있으실 거예요. 어, 쳤는데 어, 땡겼다. 아, 열려 맞았다. 이렇게 돼서 미스가 나는 경우가 제일 많은데 결과적으로 내가 왜 이렇게 열리고 닫히는지 정확하게 모르는 상태에서 계속 스트로크를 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근데 저는 그 어떤 원인, 열리고 닫히는 원인을 저는 이 시모어 퍼터에서 찾았어요. 아, 이래서 내가 다쳤구나, 열렸구나. 자, 그래서 우리가 페이스 밸런스라 그러거든요. 헤드의 밸런스가 어디에 위치해 있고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알아보는 건데, 자, 무게 중심점을 잡아서 지금 일반적인 이제 다른 퍼터거든요. 다른 퍼터를 잡고 제가 해봤을 때는 페이스가 완전히 하늘을 보고 있죠. 자, 이렇게 완전히 페이스가 하늘을 보는 밸런스를 갖고 있는 퍼터도 있을 거고, 어떤 퍼터는 이렇게 사십오 도만 하늘을 보는 형태의 밸런스를 갖고 있는 퍼터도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밸런스를 잡고 페이스 밸런스를 봐봤을 때는 시모어 퍼터는 사십오 도 정도로 열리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페이스가요. 자, 여기까지 뭐 오케이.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 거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퍼터를 할 때 어떻게 치냐는 거예요. 우리가 퍼터를 할 때 수평으로 해놓고 치질 않잖아요. 이 퍼터를요. 기본적으로 우리는 퍼팅을 할 때 칠십 도 정도의 각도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샤프트와 클럽이 기울어진 상태에서, 그리고 우리가 숙인 상태에서 퍼터 스트로크 하기 때문에 칠십 도의 각도를 가지고 퍼팅 스트로크 하기 때문에 이 페이스 밸런스의 의미가 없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렇게 방금 했던 거는 샤프트 라인과 그립이 수평으로 말 그대로 다 누운 상태에서 체크를 한, 한 거기 때문에 실제 임팩트에 들어가서는 결국에는 다른 방향으로 우리가 손목을 쓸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거죠. 열리고 닫히고. 그래서 중요한 거는 내가 이렇게 칠십 도 정도의 각도를 기울인 상태에서 스트로크를 했을 때 내 헤드의 밸런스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칠십 도 정도의 각도를 제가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티를 가지고 이렇게 기울, 약간은 기울인 상태에서 앞쪽으로 밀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기울인 상태에서 티를 앞으로 밀어보면, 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어, 막 엄청나게 돌아가려고 그러거든요. 자, 살짝 앞으로 밀어봤는데 페이스가 완전히 이렇게 뒤집어지는 걸 볼 수, 열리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실제 각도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앞쪽으로 살짝 밀어봤을 때 toe가 이렇게 많이 열린다라는 거는 결국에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임팩트 시에도 그만큼 내가 어떤 손목의 움직임, 스윙 아크를 그리는 데 있어서 몸의 움직임, 손목의 움직임이 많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방금 이 부분을 이제 시모어 퍼터에다 접목을 해볼게요. 똑같이 뒤에다 끼고 제가 해봤을 때는, 자, 사십오 도 각도를 제가 미리 만들어 놨어요. 이 정도가 되겠죠. 실제 퍼터 스트로크를 할 때처럼요. 그럼 이 상태에서 제가 앞으로 밀어보면, 자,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각도 만들어 놓고 밀었어요. 근데 어떻게 되냐면 전혀 페이스 밸런스가 흔들리지 않고 그대로 일자로 나가는 걸 볼 수가 있죠. toe가 열리지가 않거든요. 자, 결국에 알아야 될 거는 수평 상태에서의 페이스 밸런스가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 치는 각도에서 페이스 밸런스가 이렇게 변화 없이 간다는 얘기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임팩트 때 내가 스윙 아크를 그리는데 훨씬 더 일정하게 스트로크를 할 수 있고 임팩트 순간에 어떤 조작 없이 퍼팅 스트로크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거겠죠. 퍼팅을 하는 데 있어서요. 우리가 일반적인 퍼터에서는 넥이 대부분 힐 쪽에 꽂혀 있잖아요. 근데 힐 쪽에 꽂혀 있다라는 거는 그립과 클럽 헤드가 나눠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결국엔 나눠져 있는 클럽 헤드를 가지고 분리된 형태에서 스트로크를 하는 것보다는 일체감 있게 그립부터 헤드까지가 일자 형태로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그 일자 형태를 가지고 스트로크 하는 게 훨씬 내가 일관성 있는 스트로크를 가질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시모어 퍼터를 사용하면서 가장 좋았던 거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 넥 아래쪽에 빨간색 점이 있거든요. 요렇게. 자, 이게 뭐냐면 내가 딱 어드레스를 했을 때 아까 제가 이제 칠십 도의 각도로 우리가 셋업하는 게 가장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어드레스를 딱 섰을 때 방금 보여드린 이 빨간색 점이 안 보이거든요, 저는. 근데 만약에 내가 이 빨간색 점이 약간 보인다, 그럼 내가 셋업 자체가 틀어진 거고 이 페이스 자체가 오픈되어 있거나 close가 돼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딱 셋업을 했을 때 빨간 점이 안 보인다라는 거는 아, 오케이, 내가 딱 지금 세팅이 잘 돼 있구나. 그럼 이 상태를 가지고 그대로 보내면 되겠다. 이런 확신을 갖고 퍼팅을 할 수 있게 될 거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언제까지 감각적으로만 퍼팅을 할 거예요. 그냥 이 손의 감각만 가지고 퍼팅하는 것도 좋지만 결과적으로는 내가 미스가 났을 때 왜 미스가 나는지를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서 실제 퍼팅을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제가 시모어 미니 자이언트 퍼터에 대해서 좀 보여드렸는데 앞으로도 더 다양하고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